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사일 어, 가을 겨울철 과원 관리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릴까 합니다. 음, 요 내용은요, 그냥 제가 그 기술센터에서 강의하는 내용을 바탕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뭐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새해 실용화 교육은요, 음, 이제 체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궁금한 점이 많을 때, 왜 우리가 그 새해 초에 보통 일월, 이월에 어, 과수라든지 여러 가지 작물에 대해서 어, 소개하는 강의들이 있습니다. 각 지역 농업기술센터에서요. 그래서 어, 십이월쯤에 의견을 수렴을 해서 일, 이월에 강의를 하거든요. 일회성 교육입니다. 보통 뭐 세 시간, 네 시간 일회성 교육인데, 혹시 지역에서 체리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각 지역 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하시면 또 잘하면 또 체리 교육이 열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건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해 실용화 교육에 대해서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가을철 과원 관리, 어떤, 어떠어떠한 일들을 해야 되는지, 휴대폰으로 바로 그 파워포인트를 띄워서 강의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데 기술력이 되지 않고 또 컴퓨터로 하려니까 스피커 성능이 아주 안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원시적인 방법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뭐 중요한 거는 내용이니까 좀 불편하시더라도 보시면 되겠어요. 제일 먼저 웃거름입니다. 뭐 질소분이죠. 요소라든지 퇴비 유박. 보통은 이제 시월 중순 이후로 지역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어요. 어떤 분들은 구월에 주라는 분도 계시는데 조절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구월, 시월에는 어, 새로운 장마죠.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이 차 성장의 염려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전혀 그럴 염려가 없죠. 그래서 어, 지금 이후로 어떤 나무, 그러니까 제가 체리 나무에 거름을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게 조심스럽습니다. 뭐 잔소리 같은 얘기인데요. 체리는 정말 속성수입니다. 그리고 너무 잘 자라서 열매가 열리지 않습니다. 열매가 열리지 않는 이유는요, 품종이 열매가 좀 슬로우 스타트, 좀 천천히 열리는 품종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수세가 너무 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세를 어떻게 떨어뜨릴 것인가가 관건인데, 거름을 줘버리면은 더 결실이 늦어지겠죠. 이런 나무들에게만 웃거름을 주십시오. 수세가 약한 나무, 예, 열매가 맺지 않는다 하더라도 병약한 나무, 또 결실이 많았던 나무, 내가 만족할 만한 결실을 거뒀던 나무, 그리고 꽃눈이 많이 와서 많은 영양분을 필요로 할 것 같다라고 추정되는 나무에 한해서 주시되, 절대 질소분은 남용하시면 안 됩니다. 열매가 주위에 그런 분들 많죠. 체리나무를 심었는데 열매를 보지 못했다. 물론 뭐 수분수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대부분은 수세가 너무 세서 그렇습니다. 사람이든 초목이든 아, 가축이든 수세가 너무 세면 결실이 잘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요, 용성인비입니다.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있죠. 가격 대비 효능이 가장 좋다. 용성인비. 질소분이 빠진 미량요소 다량원소가 골고루 들어가 있죠. 그래서 토양검사 후에 살포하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보통 막 삼백 평에 세 포에서 다섯 포 정도 매년, 매년 가을에 뿌려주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뭐 염화가리, 노지에서는 염분이 축적될 염려는 없죠. 그래서 염화가리도 좋고요. 황산가리, 그리고 황산마그네슘, 인산 성분 같은 경우는 자연 상태에서는 나무가 흡수를 거의 못한다라고 하잖아요. 마그네슘이 흡수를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런 비료들이 농장에 있다라고 한다면 이런 것들을 뿌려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붕소입니다. 붕소. 꽃눈의 개화라든지 또 발달이라든지 수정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죠. 그 외에도 또 뭐 여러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만은, 요거는 이제 엽면 시비할 때 낙엽 전에 엽면 시비, 그러니까 잎에다가 뿌려줄 때는 요런 양으로 희석하시고요. 보통은 이제 바닥에다 뿌려주죠. 삼백 평당 이 킬로그램 정도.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 그래서 꼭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붕사를 바닥 시비해주면 역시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어, 잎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말의 의미가 바로 이겁니다. 꽃눈의 영양 축적이 아주 중요합니다. 모든 과수가 그렇죠. 특히 이제 양분 교대기, 양분 전환기. 체리 같은 경우는 저는 오월 말이라고 생각되거든요. 새로운 잎이 나서 광합성을 해서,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제 춘궁기죠. 춘궁기. 새로운 곡식이 나올 때까지는 우리가 비축분의 양식이 있어야만 견딜 수가 있죠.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장 양분이 그 정도로 중요하다는 거죠. 밑에 있는 요 사진은요, 외국의 자료를 제가 좀 도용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꽃눈이 발달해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눈 관리가 중요한가. 근데 사실은 현실적으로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이렇게 비가 많은데 잎 관리를 잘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참 쉽지 않죠. 세 번째는요, 과원소독입니다. 과원소독.
병, 어, 과원에 발생하는 각종 충균은요, 어, 특히 균 같은 경우는 잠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얼마나 내 과원을 깨끗하게 소독하느냐에 따라서, 어, 이 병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낙엽 전에, 낙엽 전에, 이, 지금쯤이죠. 어, 석회 보르도액을 꼼꼼하게 뿌려줍니다. 구석구석. 예. 뿐만 아니고 꼭 그 석회 보르도액이 아니더라도, 어, 일 년 동안 사용했던 남은 살균제, 살균제, 그리고 또 살충제를 섞어서, 어, 지금은 좀 조금 농도가 좀 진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어, 과원의 구석구석에 이렇게 뿌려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갈반이 심한 과원. 예를 들어서 낙엽이 일찍 져버렸다. 잎 관리를 못했어. 이런 경우에, 에, 쉽게 말하면 사람 같으면 목면시비, 피부에다가 영양분을 공급해 주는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게 과연 도움이 있느냐라고 이렇게 회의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아, 틀림없이 안 하는 것보다 낫겠죠. 질소 성분, 또 해조 추출물, 아미노산, 또 종합 영양제가 있으면 겨울 기간 낙엽기 동안에 한 삼 회 정도 충분히 살포해 주십시오. 음, 틀림없이 안 하는 것보다는 백 번 나을 겁니다. 다섯 번째는요, 수세가 강한 나무의 당근 작업, 작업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죠. 예, 수세가 너무 세서 낭, 열매가 잘 오지 않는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너무 열매가 오지 않다 보니까 막 퇴출하는 분들도 계고, 뭐 예를 들어서 육 년, 칠 년을 키워서 베어내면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러지 마시고 한번 마지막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러나 방법은 효과는 아주 좋습니다. 단근 작업을 하십시오. 그래서 예전부터 나무를 옮겨 심으면은 결실이 잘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요겁니다. 저도 여러 번 옮겨 심은 경험이 있습니다만은 옮겨 심은 나무는 열매가 잘 들어옵니다. 예, 왜냐하면은 단근 뿌리를 잘라서 수세를 다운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양면, 양쪽 골을 타는 거죠. 흙골을 타는 거죠. 관리기라든지 트랙터로. 또 아주 심하게 또 수세가 센 나무는 굴삭기에다가 또 날을, 날을 채워서 또 하는 방법도 있고, 그래서 양쪽으로 할 수도 있겠고, 그리고 심한 경우는 나무의 사면, 사면을 다 이렇게 당근 작업을 해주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열매가 잘 들어오게 되었을 때는 영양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영양관리 못 해버리면은 나무가 쉽게 말하면 골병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나무에게 스트레스를 줘서 위기감을 줘서 열매를 맺게 하는 기법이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방법은 절대 아닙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렸죠. 최후의 방법으로 쓰는 건데, 아, 효과는 좋습니다. 당근 작업이. 보통 이제 지금쯤 많이 하죠. 다른 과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백도제입니다. 여기는 십이월차라고 되어 있는데 지역에 따라 좀 차이가 있어요. 예, 보통, 어, 겨울이 오기 전에 하십시오. 백도제는. 만약 겨울이 오기 전에 겨울 초입에 못했다라고 한다면은 나중에, 어, 겨울 말미에, 아, 이월 말쯤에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나무에 각종 충균이 달라들지 못하게끔, 특히 충이죠. 벌레들이 어, 접근을 막기 위함이니까 수성 페인트 일 리터에다가 그리고 살충제, 그리고 마이신 계열, 항생제 계열의 살균제. 낙엽기에는 농도가 짙어도 상관없습니다. 예, 이렇게 따시고 목공 본드나 톱신 페스트, 요거는 이제 눈이라든지 또 빗물에 쉽게 씻겨 나가지 않게 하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좀 뻑뻑하다 싶으면은, 음, 약간의 물을 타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요, 요렇게 백도제 저도, 저도 해봤지만은 요 나무 밑에 이게 쉽게 말하면은 우리 뭐 경상도 말로 쪼그시고 앉아서 요렇게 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아, 그래서 제가 제 유튜브 올 초 이월 십칠일 날 영상에 보시면은 키토산 체리 유튜브요. 백, 유황 백도제, 그러니까 분무기에다가 적절하게 섞어서 희석해서 살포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요거는 좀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런 방법이 있습니다. 대신 고생은 좀 덜 하시겠죠. 대신 이제 백도제를 분무기에 넣으니까 너무 이렇게 농도가 진해서 그런지 살포가 잘 되지 않더라고요. 예, 그래서 유황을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튼 그 백도제건 유황이건 특히 이제 분무기를 사용할 경우에는 아, 반드시 깨끗이 세척해 놓으셔야 되겠죠. 어, 보온입니다. 나무의 보온 문제인데요. 신문이나 짚을 이용해서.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정말 극히 몇몇 지역을 빼고는 체리의 재배 한계선하고는 무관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어떤 경우에요? 이제 갓 묘목을 심은 경우. 이 묘목은 쉽게 말하면 갓난 애기잖아요. 전혀 자생력이 없잖아요. 수분을 흡수한다든지 추위에 견디는 성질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 강원 산간 지역, 경북 산간 지역, 충북 내륙 지역, 그 외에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우리 지역은 좀 춥다 겨울에 라고 생각하신다면 묘목을 심는 분들은 봄에 심으십시오. 그게 안전합니다. 제 경험상으로도, 어, 전혀 이게 이제 자생력이 없다 보니까 추위에 대해 저항하는 능력이 적다 보니까 동해를 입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묘목을 심을 경우에는 어지간한 따뜻한 지역 외에는 봄 식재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제 가을에 심으면 유리한 점은 있어요. 유리한 점은 뿌리 활착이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에 성장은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욕심내다가 또 동해를 이을 염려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겨울철 과원관리, 과원 청소, 살균 소독. 예, 요거 제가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죠. 과원에 이 잎을 다 이렇게 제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주 수고스럽죠. 그렇지만은 효과는 틀림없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칠팔일이라고 바람을 일으키는 농기계를 이용해서 어, 낙엽을 이렇게 태울 수는 없으니까 요즘은 어, 요거는 또 뭐 퇴비로 만든다든지 또 멀리 멀리 내다 버린다든지 이렇게 함으로써 과원 내의 균의 서식률을 낮춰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예비 묘목입니다. 과수를 하시는 분들은 자기 과원의 보식용으로 사용되는 묘목은 어, 만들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과원에 그 대목이 많이 나거든요. 뭐 뿌리 부분에도 나지만은 또 과원 내에 또 올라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흡지들을 잘 이렇게 키워서 고추 두둑을 만들어서 이식을 해서 키워서 어, 접목을 하십시오. 예비군을 만드십시오. 네, 그러면 추가 이렇게 묘목을 구입함으로써 들어가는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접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죠. 워낙 요즘 동영상에서 많이 개방, 아, 이렇게 공개를 해놨기 때문에 뭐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우리 절접, 깎기접이라고 하죠. 예, 이렇게 방법. 뭐 성공률은 높습니다. 예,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두 번째 눈접이죠. 사과접. 눈의 영양분으로 버텨야 되기 때문에 성공률은 이 첫 번째 할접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상처가 빨리 아물기 때문에 또 장점도 있죠. 또 안전합니다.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칼을 만지는 작업이다 보니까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정말 잘못하면 이거 손해 보실 수 있어요. 아주 조심스럽게 다루셔야 됩니다. 요거는 연필 깎듯이, 연필 깎듯이 해도 눈접은 돼요. 커트칼로. 세 번째는 허리에 붙인다고 해가지고 복접이라고 부릅니다. 요거는 네 번째는요. 요거는 어, 품종 갱신을 할 때 기존의 나무를 베어내고 그루터기에다가 이렇게 박아 넣는 거죠. 그래서 망치를 사용해서 한다는 망치접이라고 이제 사용합니다. 네 번째는 이제 여기다 구멍을 뚫죠. 뭘로요? 그 드릴, 드릴로. 그래서 드릴접이라고 합니다. 드릴접. 그리고 재미, 어, 마지막 사진은 좀 재밌죠? 예, 이런 식으로 가지 두 개를 서로 이렇게 포개서 예, 키스접이라고 합니다. 이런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 과원에 추가로 식재하는 나무는 꼭 이렇게 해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요, 정말 중요한 거죠. 냉해입니다. 올해 지역적으로 차이는 많았습니다만은 그 냉해 때문에 저도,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어, 생산에 차질이 생길 정도의 냉해를 입었습니다. 근데 방법은 있죠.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그 방법을 액션을 안 하기 때문에 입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 삼월 초순경에, 지금 말씀드려봐야 또 기억나지 않을 거고, 삼월 초순경에 소상하게 한번 다시 한번 더 미리 꽃이 피기 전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음, 어, 요건 이제 주로 이제 제가 외국의 자료를 이렇게 사용할 경우에 요런 재밌는 게, 미국의 체리는요, 어, 대학에서, 학계에서 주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대학교 원예학과에서 체리의 품종을 개방, 개발 육종하고 또 열과제라든지 또 농약이라든지 이런 걸 다 이게 이제 <laughs> 재밌죠. 개발해냅니다. 주로 이제 주도하는 데가 이제 오레곤주, 오레곤주, 어, 캘리포니아주, 캘리포니아 뭐 유씨 데이비스 칼리지, 그리고 또 여기는 워싱턴 주립대학교, 오레곤 주립대학교, 또 미시건 주립대학교, 또 펄 시리즈, 펄 시리즈가 네 개가 있잖아요. 그 펄 시리즈를 또 개발 육종한 곳은 코넬 대학교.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미국에서 체리가 이렇게 나오면 미국 전역에서 생산하는 걸로 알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세개주, 워싱턴주, 오레곤주, 캘리포니아주, 이 태평양을 마주보고 있죠. 여기에서 대부분 구십오 퍼센트를 생산한다고 해요. 미국 체리의 구십오 퍼센트를. 이제 그 외에 이제 뭐 여기저기에서 전국적으로 뭐 생산되는 거는 맞고요. 여튼 뭐 오늘은 가을 겨울철에 대해서, 과원 관리에 대해서, 어, 조금, 음, 과학적이지 못한 방법으로 이렇게 카메라로 <laughs> 촬영을 했습니다. 에, 그리고 또 겨울에요. 겨울에는 뭐 특히 뭐 과원에서 촬영하거나 그럴 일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자료를 준비해 가지고 한 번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